자, 그 다음에 여러분 리비안입니다. 리비안이 이제 제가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는 전기차 종목이죠. 이제 17불 정도가 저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17불, 16불 좀 되거든요. 대략 한 16불 체크를 할게요. 일단 16불이 굉장한 저항이긴 한데 16불을 얘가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건 맞거든요. 그리고 현재 12불 라인이 깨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요 라인입니다. 12불 밑으로는 내려오지 않고 그대로 가주는 게 상당히 좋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는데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참고하시고, 만약에 신규 매수하실 분들도 뭐 지금 현재 프리장에서 12.81불이니까 12불 좀 밑으로 기준으로 이렇게 매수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거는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매수나 매도는 본인의 선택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간에 얘는 16불 돌파가 되면 매우 괜찮을 수 있다. 계속 저항 받고 있죠. 지금 한번 뚫었다가 매물 만들어주고 찍고 찍고 세 번 찍었는데 이게 계속 저항이면 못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요거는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 다음에 니오입니다. 이거 니오가 제가 1년 전부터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24년도 요때부터 상승 관점이 나갔었고 여기서도 4불 지켜지는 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리고 5.2불에서도 추천이 한번 나갔었죠. 현재 7불 넘었다가 6.85불까지 올라갔는데요. 얘는 여러분들이 뭐 오늘 하루 오르고 내일 뭐 내려가고 이걸로 보시는 게 아니고요. 얘는 월봉으로 보셔야 됩니다. 월봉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한 달에 캔들이 하나가 만들어져요. 캔들이라는 건 요 짝대기 하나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거 하나하나예요. 그래서 캔들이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지금 월봉으로 보면은 빨간 짝대기 3개죠. 이걸 양봉 3개. 그래서 적삼병이라 그래요. 이거를 뭐 적삼병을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양봉이 3개 있는 거. 근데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굉장히 깔끔한 적삼병이 생긴 거기 때문에 제가 예상을 했던 4불이 중요하다 말씀드렸던 이 4불 구간에서 정확하게 상승의 의지를 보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 니오가. 근데 지금 현재 프리한 6.85불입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지금 매수를 해도 되냐? 이게 바로 첫 번째 사람들일 거고, 두 번째 생각은 이미 올라간 거 아니냐. 4불부터 올라갔으면 이미 많이 쳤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벌써부터 여기까지가 80%가 올라간 거니까. 그래서 뭐 지금 타도 되냐? 아니면은 너무 올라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요. 얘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요. 요게 신호탄입니다. 신호탄. 그렇기 때문에 월봉으로, 이거 월봉으로 보셔야 돼요. 월봉으로 봤을 때 눌림이 나와준다면 그게 대략 5에서 5.2불 사이 정도까지 와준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좋을 수도 있겠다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 자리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정말 실제로 갔어요. 예를 들어서 5불 정도나 5불, 5.1불까지 갔다라고 하면은 그 자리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야 돼요. 얘는 그 자리가 안 올 수도 있는 거고 심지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온다면 잡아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얘는 7불에서 저항이 좀 예상이 돼요. 일단 이 자리에서. 그래서 빠진다 그러면 시간을 갖고 좋은 자리가 왔을 때 매수가 들어간다면 정말 좋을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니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뭐 저는 차트적으로 설명드린 거기 때문에 이 니오라는 회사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보시고 개미들이 얼마에 뭐 물려 있는지, 현재 제가 체크한 거 보니까 2,400명이 28불에 물려 있는데요. 아까 배웠던 거 좀 복습을 하자면은요. 떨어질 때 M자 생긴다 그랬죠? M자. 개미 무덤이 대부분 다 이 근처입니다. 쭉 빠지는 거죠. 그죠? 중요한 건 뭐예요? W가 나와야 W가 안 나왔네요. 아직. 요런 겁니다. 아시겠죠? 니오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